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루닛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시점에 의료 AI가 주목받는 시장은 아닙니다. 주도 섹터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은 뭐 원전이나 방산 이쪽에 수급이 몰려있기 때문에 의료 AI 섹터 자체가 후순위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기술 특례 기업 3년 유예 기간이 종료되면서 이제 법차손 문제에 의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주가가 조정을 받는 상황이죠. 자, 루닛의 흑자 전환은 27년으로 루닛 기업이 자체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25년, 26년, 이제 남은 건 25년 하반기와 26년 하반기. 요거를 기업이 자체적으로 적자를 예측하고 있다는 자체가 좀 부정적이죠. 자, 그래서 루닛이 반등을 하려면, 좀 크게 올라가려면 루닛스코프의 빅파마 기술계약 체결이 좀 가장 중요하겠고, 지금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전환사채입니다. 전환사채. 자, 일단 관리 종목을 피해가려면 흑자 전환을 하던가 아니면 자기 자본을 늘리던가 해야 되는데, 기업이 자체적으로 27년 흑자를 예측하기 때문에 관리 종목을 피해가려면 자기 자본을 늘려야 되는 거죠. 자기 자본을 늘리려면 전환사채를 상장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현금을 확보하기 위한 주주배정 유상증자는 또 안 한다고 했었기 때문에 더더욱이 전환사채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자, 루닛이 볼파라를 인수할 때 자금 조달했던 그 전환사채인데 규모가 금액으로는 1665억, 전환가액이 조정되면서 전환했을 때 주식 수로는 315만 주. 자, 이게 회계 처리에서 일반적인 차입금의 성격을 부채로 봅니다. 자, 일단은 이 1665억의 부채를 루닛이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자본으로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규 주식을 상장하게 되면, 얘네가 전환 청구권을 행사해서 신규 주식을 상장하게 되면 루닛의 자본이 늘어나게 됩니다. 전환 청구를 하게 되면 최초 발행 시 부채 그리고 자본으로 구성되던 이 전환사채가 주식 전환을 하면서 부채 또한 자본으로 이동되게 됩니다. 왜냐면 상장하는 거니까. 그 주식으로 상장하면서 요 채권은 소멸을 했으니까 부채는 제거가 되는 거고, 이제 전환되는 주식 수와 이제 주식 액면가를 곱한 금액이 자본금이 됩니다. 그리고 제거되는 부채 금액과 새로 발행하는 자본금의 차액 있죠, 차액. 그것이 주식 발행 초과금이 되는 거고요.
이게 또 전환에 따른 손실이나 이익 같은 경우에는 회계처리상 인식되지 않습니다. 주식 전환 자체에서는 손익계산서에 표시되는 손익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로 루닛은 자본잉여금을 늘려서 결국 관리 종목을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이 전환사채, 1회차 전환사채로 인해서 관리 종목은 피해갈 수 있긴 하겠지만 주가하락의 요소기도 하죠. 물론 볼파라를 인수하기 위한 자금 조달 수단이었기 때문에 미래까지 보면은 이게 나쁜 전환사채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지금 당장은 좀 부정적입니다. 자, 일단 규모가 크죠. 요게 315만 주입니다. 자, 근데 루닛은 총 주식수가 2,900만 주입니다. 자, 그리고 단일 최대 주주인 백승욱 이사회 의장의 주식수는 197만 주고요. 백승욱 의장과 그 특수관계인 포함을 해도 514만 주입니다. 루닛에게 있어 315만 주가 얼마나 많이 상장되는 건지 그 규모를 알 수 있는 거죠. 백승욱 이사회 의장의 거의 2배 가까이 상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는 리스크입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refixing 이후에, 전환가액 조정 이후에 전환가액이 크게 낮아지지 않았습니다. 그죠? 54,892원에서 52,846원으로 한 2,000원 정도 떨어졌는데, 얘네 refixing일, 그러니까 전환가액 조정일은 7개월에 한 번씩입니다. 자, 2024년 12월 4일에 한 번 했고, 그리고 7월 4일에 한 번 했으니까 이제 2월 4일에 또 refixing이 예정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2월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내년이 올 때까지 재미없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현재까지 나와 있는 재료들로는 루닛스코프 계약 체결이 없다면 이대로 지지부진할 요소밖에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조정 방법이 있습니다. 1개월 가중산수 평균 주가, 일주일, 최근일, 그러니까 당일 2월 4일, 그리고 요 가나다를 더하고 3으로 나눈 평균값, 그리고 이렇게 분류를 했을 때 다와라 중에서 높은 가액을 전환가액으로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가, 나, 다가 해당하는 날짜에는 주가를 억누르려고 하는 거죠. 전환가액의 미니멈은 38,425원입니다. 자, 이게 조정가액을 최저한도까지 받아내면은 주식수가 어떻게 되느냐, 억, 10억, 100억, 1000억 나누기 38425원이었죠. 자, 그럼 433만 주가 됩니다. 최초에 300만 주던 것이 130만 주가 추가돼서 430만 주가 되는 거죠. 133만 주를 지들이 돈 써서 주가 받아주지만 않으면 꽁으로 먹을 수가 있는데 이걸 굳이 돈까지 써가면서 막아줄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풋옵션을 행사해서도 안 됩니다. 그죠? 아까 제가 자본으로 인식되게 하려면 이 부채를 해소시키고 주식으로 상장되게 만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관리 종목을 피해가기 위해선 상장을 해야 되고, 자, 그렇다면 룬시라는 요 기업 자체가 주가를 띄워 올려서 요 1회차 전환사채 1665억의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여기에 상장하는 것이, 전환청구권을 행사하는 것이 메리트가 있도록 주가를 결국 만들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게 지금 당장 뭐 6에서 7만원 선을 만드는 것이든, 그러니까 요 전환가액, 조정 후 전환가액 여기에서부터 한 20, 30%는 먹어야 얘네가 전환 청구권을 행사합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그래서 지금 당장 뭐 7만원, 8만원을 만드는 것이든, 아니면 7개월 뒤에 2월 초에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뭐 전환가액을 싸게 받는 것이든, 뭐가 되었든 어쨌거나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수익이 동반되어야 얘네가 전환청구권을 행사할 것이고, 그것이 기업의 관리종목 방어로 들어가는 길이니 주가 관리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뭐 이 부분은 빠른 시일 내에 할지 아니면 뭐 7개월 뒤에 할지 주가 추이를 보면 알 수가 있죠. 거래대금, 돈이 어디에서 어느 자리에서 들어오는지, 그 자리는 과거에 뭐 어떤 의미가 있던 자리인지 확인하면 명확하게 의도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방에서 추후 나타날 흔적에 대한 근거를 말씀드려서 여러분들 대응 수월하도록 돕겠습니다. 자, CB 투자자들, 전환사채 투자자들의 계획에 따라서 대응의 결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디테일도 설명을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전환 청구를 해야만이 기업이 관리 종목을 피해갈 수 있기 때문에 얘네가 전환 청구를 하기 위한 반등은 반드시 발생할 일입니다. 자, 이때를 놓치면 또 오랜 시간 물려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자, 자세한 디테일은 텔레그램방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고요. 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누르시면 간단하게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자, 입장 코드 없고요. 대응을 돕는 대가로 뭐 금전을 요구한다, 이런 일 절대로 없습니다. 자, 들어오셔서 리스크에 대한 근거, 매도 타점에 대한 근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단순하게 달면 삼키고 쓰면 뱉으면 되는 겁니다.
투자의 기준과 근거들을 설명드리는 거고, 자, 그리고 왜인지 모르겠는데 시가 매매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추천드릴 예정인데 종목 찾고 계시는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뭐 수익률 뭐 30%, 100%, 200% 이런 거 아닙니다. 하루에 뭐 3에서 5%, 뭐 잘나면 뭐 10% 정도 이런 거고, 당연히 매번 수익 종목인 것도 아닙니다. 리스크 적은 종목으로 매매 연습하시면서 소소하게 용돈 챙기는 목적이 더 크고요. 그리고 또 검색기 문의들 많이 주십니다. 자, 인터넷에 검색기를 검색해 보면 종류가 너무 많이 나오죠. 그래서 뭘 적용하셔야 할지 많이들 헷갈리시던데 제가 좀 쓸모 있는 것들만 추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만능은 아니고요. 쓸데없는 방대한 정보들을 제외하고 봐야 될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추려놓은 검색기입니다. 자, 그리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